자연히 이제 어, 이 그 당시 이 기용이라는 인물도 꽤 제 눈에는 어, 문제적으로 보였는데 이 기용이가 주인공인 것 영화가 될 수 있을까? 기존에 제가 해오던 그 실패했던 것들을 어, 그래서 세입자로서 그 집에 들어오게 되었고, 그래서 뭐, 뭐 이야기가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근데 궁극적으로 지금 앞에 이런 거를 원래 하려고 했었다, 했었다는데 이렇게 바꿨다 지금 말씀을 해주시는데 지금의 이 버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요즘에 여러분 떠올려 보시면 이웃이 등장하는 한국 영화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이웃집 남자라는 영화가 있었고 이웃사람이라는 한국 영화도 있었고 최근에 또 독립영화 중에서도 워낙 많은데 가장 흥미로운 이웃들의 이야기를 이 영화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런 집 정말 살기 싫을 것 같지 않으세요? <laughs> 두 내외가 돌아가면서 문을 두들기는 샤워할 때마다. 아, 저희가 이제 마지막 질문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.